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도 억새 명소 두 곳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가볼 곳은 제주도 서쪽에 있는 새별오름이고요. 두 번째 명소는 동쪽 억새로 유명한 산굼부리입니다. 막 도착한 곳은 새별오름 주차장인데요. 이렇게 주차하기 힘든 적은 오랜만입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기 때문이겠죠? 푸드트럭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핫도그 하나 먹고 올라갑니다. 새별오름 함께 올라가 보실까요? 새별오름은 높이가 119m로 제주도 오름 중 중간 크기에 속하고 샛별같이 빛난다고 해서 새별오름이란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몇 해 전부터 새별오름에서 제주 등불축제 등 다양한 행사를 많이 해서 그런지 최근 새별오름을 찾는 관광객들도 많아졌습니다. 새별오름은 왕복 30분이면 충분히 다녀올 수 있지만 왼쪽으로 올라가실 경우 가파른 경사길이 있습니다. 경사길이 가파르긴 하지만 바닥에 야자 매트가 깔려 있어 미끄럽지 않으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듯합니다. 힘들어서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쯤 딱 정상에 오르게 되네요. 제주도 억새는 붉은빛을 띠기도 하는데요. 막 자랄 때 붉은빛을 띠다가 11월이 되면 붉은빛이 은빛으로 변해 마치 은빛 바다가 출렁이는 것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오늘은 바람이 적은 편입니다. 날씨가 좋으니 주변 경관이 한눈에 들어오네요. 매번 느끼는 거지만 10분 올라와서 이런 풍경이라니. 인생사진 남기고 싶은 사람들이 정말 많이 오셨네요. 새별오름, 가을에 제주도 서쪽을 여행한다면 꼭 들러야 할 오름이니 기억하세요. 새별오름에 온 김에 새별오름 근처에 있는 새빌카페에 가볼까 합니다. 도대체 어떤 곳이길래 그렇게 많은 분들이 찾는지 궁금했거든요. 새빌카페 입구에 카페 이름 대신 그린 리조트 호텔 간판이 있어 잘못 찾은 줄 알았답니다. 바로 오래된 호텔을 개조해서 만든 카페랍니다. 카페 앞 정원에는 요즘 한창인 핑크뮬리 꽃이 있고 탁 트인 목장과 새별오름이 근사하게 보입니다. 호텔 건물이다 보니 앉는 자리 걱정은 없습니다. 1층부터 2층까지 엄청 넓네요. 정말 멋지죠? 왜 새빌카페가 사랑을 받는지 조금은 알 것 같네요.
실내에도 자리는 충분하지만 저는 밖에 나와서 커피 한잔 했습니다. 카페에 우산과 담요도 구비되어 있으니 필요하신 분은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 소개할 곳은 동쪽에 있는 억새명소입니다. 동쪽에서 놀다가 서쪽 새별오름까지 억새를 보러 가기엔 너무 머니까요. 산굼부리는 신혼여행 필수 코스이기도 해요. 그만큼 예쁘게 조성이 잘 되어 있어요. 산굼부리의 입장료는 6,000원. 아깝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곳도 인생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이랍니다. 입구에 방사탑이 보이고 멀리 억새가 보이시나요? 관리된 억새와 자연 그대로의 억새를 한번 비교해 보실까요? 사실 가을이 되면 제주도 어디에서든 억새를 보실 수 있지만 이렇게 빼곡히 억새만 있는 곳은 흔치 않답니다. 산굼부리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곳인데요. 분화구를 제주어로 굼부리라고 한다네요. 산굼부리를 하늘에서 바라보면 주위의 광활한 목야지 가운데에 마치 인공적으로 만들어 놓은 원형 운동장을 보는 듯하다고 합니다. 이 바람에 내 안에 있는 나쁜 기운들은 다 빠지고 좋은 기운만 남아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산굼부리의 장점은 힘들게 오름을 오르지 않아도 되니 원피스를 입고 오셔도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신혼여행객들이 많이 찾는가 봅니다. 어디에 셔터를 눌러도 그림 같으니까요. 자연 경관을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적당히 쉴 공간, 놀이 공간이 있습니다. 전 내려가지 않았지만 저 아래로 내려가셔서 사진 찍으셔도 됩니다. 오른쪽 넓은 오름 잔디광장도 꼭 내려가 보세요. 산굼부리 글자 배경으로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이랍니다. 제주에서 즐거운 가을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